이번에 조성한 목불 부처님, 아미타불 부처님입니다. 나무는 은행나무로 하여 조성을 하였습니다. 상호는 가능한 한 인자하신 부처님으로 조성하였습니다. 불상을 조성할 때 여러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나무로 조성하는 방법, 동으로 조성하는 방법, 기타 다른 재료로 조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나무로 조성을 하면은 단지 그분 부처님 한 분만 계십니다. 각각의 칼이 틀리기 때문입니다. 청동으로 조성하면은 다음 부처님도 같은 모양입니다. 이 왜냐하면 같은 가다로 썼기 때문입니다. 그렇지만 청동 부처님은 견고하고 아주 단단합니다. 이번에 모신 것은 인천 시내에 있는 포교당입니다. 단순하고 심플하게 현대적인 불단을 조성하여 모실 것입니다.